아, 보이시나요? 음, 탐석을 건탐을 하다가, 아, 상류지만, 음, 낙동강 상류지만 아주 수마가 매끈매끈한, 음, 호피를 취석하셨던, 음, 우리 구독자님들이나, 아, 시청자님들께서는 아실 거예요. 지금 이 기분을. <laughs> 이렇게 보기에는, 음, 보이는 부분만 한, 한 삼십 정도 돼 보이네요. 이쪽이 어떤 모습으로 형이 갖춰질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캐기 전인데 아주 너무 흥분됩니다. 아, 최상류입니다만, 아, 수마가 너무 좋아요. 어, 아주 물을 치면, 아, 아주 환상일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캐 보겠습니다. 아유, 기대됩니다. 아, 예, 캤습니다. 아, 요렇게 보이는 부분이었었는데 마침 모래밭이라서 쉽게 캐지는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땅이 얼어서 잘 캐지지도 않고 그러는데, 아, 수마가 아주 뭐 이래서 호피를 찾지요. 아, 참. 아, 뒷부분은 이렇습니다. 뭐 봉우리 같기도 하고요. 어, 석영이 조금 여기 먹었네요. 조금. 음, 석영이 조금 있습니다. 황호피 계열 같은데 아주 무늬는 너무 곱습니다. 이거를 뭐 산봉우리로 봐야 될까요? 산봉우리로 봐야 되나? <laughs> 아, 아주 여기도 너무 좋은데, 아, 물가에 가서 싹 씻어서 연출 한번 해볼게요. 네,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. 음, 이렇군요.
참. 아, 화려합니다. 호피에. 아, 요 산봉우리도 참 이런 호피는 또 처음 봐요. <laughs> 물론 뭐 돌들이 같은 돌이 없습니다만은 요 가운데가 펄럭 튀어나왔네요. 석영이 여기는 아직 조금 먹혀 있고, 아, 요 정도는 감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수마는 이 반대편이 참 좋은데, 아, 색이 조금 뒷면보다는, 아, 요 보이는 부분은 정말 환상이었거든요. 근데 요 땅속에 있는 부분은 좀 뭐라 그럴까요? 초췌한다 그럴까요? 아, 요렇게 보셔도, 요렇게 봐도 될 것 같고, 요렇게, 요렇게 말이죠. 세워서 아주 뭐 끝내줍니다. <laughs> 근데 뒷부분은, 아, 밑부분? 아무튼 뭐 이렇게 봉우리가 져 있어서, 아, 너무 좀 또 색은 또 너무 고와요. 황색 계열에 황호피로 아주 봉우리는 아주 또 반질반질하고요. 어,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님들은 어떤 게 좋나요? <laughs> 세우는 게 좋겠습니까? 이렇게, 아, 수반에 눕히는 게 좋을까요? 어, 한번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한번 세워봤습니다. 바위 위에 한번 올려봤는데요. 바닥도 좀 좋아서, 어, 그냥 딱 쓰네요. <laughs> 아, 벌써 해가 좋아서 마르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보여서 전체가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, 아, 색이 보였던 부분만 더 화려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또 다른 부분 또 연출해 볼게요. 아, 예. 모래 위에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. 아, 어떻습니까? 아까 세운 것이 낫습니까? 아니면 이 모습이 더 낫습니까? 어, 가을 산에, 어, 초겨울에, 아, 눈이 살짝 내린, <laughs> 어, 봉우리가 아주 환상이에요. 이런 돌은 참 보기 힘든데, 그렇지 않습니까? 저만 그런 거예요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봉우리가. 어떤 것이 좋은지요? 시청자 여러분. 어, 감사합니다. 계속 찾아보겠습니다.